허둥이.
어디 뭐 놀 거 없나? 너무 심심하단 말이에요. <laughs> 아, 우리 재밌는 거 하고 놀면 안 돼요? <laughs> 아, 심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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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심해. <laughs> 어서 재밌는 거 좀 찾아줘요, 빨리. <laughs> 뭐? 재밌는 걸 찾았다고요? 어디 어디? 어디? 재밌는 게 어디 있어요? <laughs> 응? 왜? 아니, 왜 자꾸 뛰어요? <laughs> 어? 이게 뭐예요? 응? 이거 카페트인데? <laughs> 이렇게 엎드리면 얼마나 따뜻하다고요. 저기 있었네. <laughs> 이리 와. 이거 가지고 같이 놀아줘요. 아. 새로 산 거라서 그런지 너무 포근하고 기분 좋은걸? <laughs> 예? 어? 진짜? 맞아. 포근함에 빠져버렸어. 아, 빠져나올 수가 없는걸. 너무 신기할 정도로 빠져버린다고요. 허둥이도 추천하는 대박 착시 매트. 이건 착시가 아니야. 착 붙는 매트야. 하늘을 난다는 게 이런 기분일까? 그게 아니고 빨리 산책 가자고요. 심심해 죽겠는데. 아싸, 나간다. <laughs> 출발! 빨리.
이쪽으로 가면 돼요. 흙 냄새 좋고 이쪽으로 가면 또 뭐가 있을까? <laughs> 응? 이거 뭐지? 이게 여기 왜 있지? 아, 어서 가자고요. <laughs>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서 너무 기분 좋은 거 있죠? 냄새도 좋아. <laughs> 이쪽엔 뭐가 있을까? 야, 재밌게 놀았다. <laughs> 야, 여기도 있네. 으쌰! 오늘도 기분 좋게 아주 신나게 놀았어요. <laughs> 아, 오늘도 재미있었다. <laughs> 아, 잠깐. 여기가 아주 딱인걸. <laughs> 오늘 기분 좋게 놀았으니까 저 매트 위에서 아주 포근하게 쉴 거예요. <laughs>